단이 이야기. 단이가 오른쪽 뒷다리를 절룩거립니다. 소장님은 그런 단이를 데리고 걱정하며 병원에 데려가셨습니다. 엑스레이를 찍고 검사 결과를 받아보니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다행인 것은 근손실도 없고 고관절이나 슬개골도 괜찮다는 것이었어요. 단이는 2013년생 추정입니다. 올해로 11살이 되는 거죠. 그리고 리트리버 피가 섞인 대형견입니다. 대형견의 평균 수명은 10살에서 12살이라고 해요. 물론 평균 수명이니 단이는 더 오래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유기견 보호소에서 살았던 녀석이니만큼 걱정되는 건 사실입니다. 저는 보지 못했지만 단이가 젊었을 때는 어마어마했다고 해요. 단이의 자식들과 함께 견사 담을 넘어 다른 애들을 위협하는 행동이 잦았다고 해요. 그래서 유독 단이네 견사는 지금도 담이 높습니다. 그랬던 단이가 이제는 다리가 아파 절뚝거리며 걷습니다. 그의 자식인 여름이나 겨울이도 10살이 되었어요. 물론 추정입니다. 소장님은 병원에 다녀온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쏟으십니다. 차에 태우고 가는데 단이가 하염없이 창밖을 보더랍니다. 녀석이 언제 쉼터 밖에 나와 봤을까 싶어서, 악명 높던 그 단이가 언제 이렇게 노견이 되었을까 싶어서 눈물이 나더랍니다. 우리는 이제 노견들을 케어해야 하는 상황에 들어왔어요. 우리가 어디까지 해줄 수 있을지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케어해 줄 사람도 비용도 많이 부족합니다. 보호소의 환경도 열악한 편이죠. 병원에서 추천한 주사가 있는데 월 4회 맞아야 한대요. 1회 비용이 25만 원이라고 하니 총 100만 원이 되겠네요. 효과는 1년 간다고 합니다. 우선 우리는 단이의 살을 빼보기로 했어요. 병원에서도 그걸 권장했고요. 지금은 강아지 셋이 견사를 함께 쓰다 보니 먹는 것도 같이 먹습니다. 단이가 더 많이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단이는 이제 혼자 견사를 써야 합니다. 사료의 양을 조절하고 가능하다면 관절에 좋은 사료를 먹이는 게 좋겠죠? 그리고 관절에 좋은 영양제도 먹이는 등 관리에 들어가야 합니다. 다이어트부터 시켜본 후 그 다음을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고로는 못해줘도 최선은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단이의 이야기도 종종 올리겠습니다. 이상 홍 대표였습니다.